조직스토킹 가해자, 범죄의 심각성에 눈떠야. 그들의 죄가 유죄로 판명되면 감옥행은 불가피하다. 조직스토킹 가해자, 범죄의 심각성에 눈떠야. 그들의 죄가 유죄로 판명되면 감옥행은 불가피하다. 조직스토킹. 이 단어를 들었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생소함과 불안감이 교차할 것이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기괴한 웃음거리로 자리 잡고 있는 이 시스템이 존재한다. 그들의 독특한 방식은 마치 오래된 로맨스 소설 속에 등장하는 연인의 집착처럼 기괴하다. 특히 우리 관계는 특별해라며 피해자에게 집착하는 가해자들의 행동은 누가 봐도 비상식적이고 찌질한 모습 그 자체다. 혜성처럼 나타나서 속삭임과 일상 대화 속에 괴롭힘을 끼워 넣는 가해자들. 이들이 하는 행동은 마치 공사장 인부들이 시끄러운 소음을 뒤로한 채 내 사랑은 너를 위해서야 라고 외치는 것과 다르지 않다. 타인의 일상에 끼어들어 소음으로 가득한 세상에서 마이크도 없이 꿍짝꿍짝하는 모습은 단순한 이상한 행동을 넘어 병적인 집착을 드러내고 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은 마치 전파무기에 의해 조종당하는 인형처럼 비겁하게 오토바이 배달부로 변신해 간혹 지나가며 널 지켜보고 있어 라고 외치고 도망친다. 그들을 보는 순간 우리는 그들의 우스꽝스러운 모습에 통쾌한 웃음을 터뜨릴 수밖에 없다. 상상해보라. 누군가가 택배를 배달하며 너의 꿈은 나의 삶 이라고 외치는 그 모습은 이 얼마나 기괴한 풍경인가? 그들은 자신의 비정상적 행동이 너무나도 정상적이라는 착각에 빠져 있다. 윗집이나 아랫집에서 장비를 이용해 비밀스러운 속삭임을 전하는 것 또한 변태짓에 가까운 행위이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피해자는 이 모든 일에 전혀 관심이 없다는 것이다. 그들의 삶은 계속해서 흘러가지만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애달픈 로맨스를 그리듯 피해자의 일거수일투족에 집착하고 있다. 결국 이러한 조직 스토킹 시스템은 가해자들이 피해자에게 얼마나 의존하고 있는지를 드러낸다. 그들은 피해자가 없이는 자신의 존재 이유가 사라진다고 느끼며 그로 인해 더욱더 집착하게 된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